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그림은 예수님께서 목마르다고 말씀하셨을 때 로마의 병사가 신포도주를 건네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떤 목마름을 가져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며 하신 다섯 번째 말씀은 내가 목마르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목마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목마름은 어떤 목마름일까요? 예수님께서 목마르다고 하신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실 하나님은 목말라 하시지 않으십니다. 천사들도 목말라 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천국은 배고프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은 곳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천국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당연히 목마르지 않고 천사들도 목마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예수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라는 말씀처럼 구약의 메시아에 대하여 하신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에서 나옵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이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고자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님의 입에 대니. 여기서 신포도주는 알코올이 없는 포도주입니다. 식초로 바뀐 쓴 포도주일 뿐입니다. 이런 신포도주를 포스카라고 부릅니다. 이 포스카는 로마 병사들이 자주 마시는 음료입니다. 주로 쓴 포도주에 물을 타서 마십니다. 값싸고 물보다 갈증 해소에 더 도움이 됩니다. 아마 이들은 예수님과 두 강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임무를 하는 동안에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가져왔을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육체적인 목마름을 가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육체적인 목마름만을 의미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더 깊은 의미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의 목마름은 지옥의 목마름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목마름을 생각해 볼 때 이것은 당연히 육체적인 목마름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죄인으로서 당하시는 고통이기에 이것은 죄인이 당하는 고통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네 번째로 하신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고통스러운 부르짖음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겪고 있는 영혼의 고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는 죄인으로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완벽한 하나님이 깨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와 단절이 되는 영혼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이 영혼의 고통을 영원히 당하는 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이 당하셨던 하나님과의 분리와 단절은 지옥에서 영원히 당하게 될 영혼의 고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옥에서 당하게 될 영원한 고통은 영혼의 고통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적인 고통도 있는 것입니다. 지옥에서 당하게 될 이 육체적인 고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이것은 지옥 불꽃 속에서 지내는 끔찍한 고통입니다. 여기서 나사로는 지옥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는데 이 고통 중에서 하나가 바로 목마름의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아브라함에게 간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네 번째 말씀과 다섯 번째 말씀은 모두 지옥에서 겪게 되는 영혼의 고통과 육체의 고통을 상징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전적으로 다 겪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목마르시는 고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만약 목마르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들 모두는 지옥에서 목말라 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와 단절이 되는 영혼의 고통을 느끼지 않아도 되었던 것이고 지옥에서 영원히 목마름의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지 않아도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목마름은 생명수에 대한 목마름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목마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에서 수분을 원하는 육체적인 목마름을 가지고 있고 그 마음에서 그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갈증을 호소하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목마름은 물을 마시면 해소가 되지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갈증을 느끼는 목마름은 물로 해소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공허함을 느낍니다. 외로움을 느낍니다. 허전함을 느낍니다. 이 영혼의 허전함과 공허함과 외로움을 채우고자 이 세상 사람들은 미친 듯이 오락과 즐거움을 찾아 몸부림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정말 마음의 허전함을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마음의 공허함과 외로움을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이런 것은 우리 속에 있는 허전함과 공허함과 외로움을 채워줄 수 없습니다. 잠시 잊게 만들어줄 수는 있고 잠시 속일 수는 있어도 근본적으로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 있는 이 빈 마음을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것으로 우리의 빈 마음을 채우려고 한다면 이것은 우리를 만족시켜주지도 못하면서 거기에 더 빠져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야곱의 우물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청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한낮에 뜨거운 열로 목마름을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을 때 예수님께서 물은, 물을 좀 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 절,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수를 마시는 자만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수는 영원토록 우리의 목마름을 해소시켜주고 우리의 영혼의 깊숙한 메마른 곳까지 우리의 깊은 목마름을 완전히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만족해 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모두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수가 필요합니다. 이 생명수 없이는 그 어떤 것으로 우리 안에 있는 허전함과 공허함과 외로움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값없이 주시는 이 생명수를 구해야 할 텐데 예수님은 오히려, 예수님을 오히려 거부하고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세상의 부귀영화, 술과 마약과 도박, 세상적인 그 쾌락으로 자신의 빈 마음을 채우려, 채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다 가짜입니다. 잠시 공허한 마음을 잊어버리게 해줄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우리의 빈 마음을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영혼 깊숙한 곳에 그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생명수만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생명수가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한 죄 용서함과 구원입니다. 죄 때문에 오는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와 단절이 가져오는 허전함과 공허함과 외로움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존재의 소스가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가 되고 단절이 되었으니 본류에서 떨어져 나간 지류의 고인물이 결국에는 썩고 죽듯이 나무에서 잘려나간 나무가지가 결국에는 수분과 양부, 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바짝 말라 죽듯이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모든 존재의 소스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갈 때, 분리되고 단절될 때 우리는 서서히 말라가고 썩어가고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안에 있는 이 허전함, 공허함, 외로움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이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존재의 소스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말라 비틀어져 죽어가는 나뭇가지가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본류에서 떨어져 나가 썩고 죽어가는 고인 웅덩이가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소스와 다시 결합을 할 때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소스이신 하나님과 결합하여 소스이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수를 마셔야 합니다. 그래야 썩어가고 말라가는 우리가 다시 생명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생명수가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생명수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 생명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목마름을 가져다주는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 되고, 이 생명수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이 생명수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 영혼의 갈급함을 지속적으로 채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의 소스이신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속적으로 죄를 지으면 그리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내버려 두면 이것은 우리의 소스이신 하나님과 연결되는 통로에 장애물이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의 저수지에서 공급하는 양분과 수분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는 장애가 생깁니다. 그러면 역시 우리 영혼의 충만하고 풍성한 만족이 부족하게 되고 우리의 영혼은 말라갈 것이고 썩어갈 것이고 또다시 영적인 목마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충만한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자 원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의 통로에 끼인 죄의 장애물들을 제거해야 하고 막힌 부분을 뚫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와 교제가 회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이런 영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생명수를 주시기 위해 스스로 십자가에서 육체적인 목마름과 지옥의 목마름과 생명수의 목마름을 경험하셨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우리를 대신하여 죄값을 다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장애물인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만 하면 우리는 다시 생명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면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이 모든 목마름을 경험하신 주님께 감사하시고 이런 목마름 가운데 있는 수많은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믿는다고 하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아 여전히 빈마음으로 고통스러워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시 한번 생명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저 지옥의 목마름과 그 생명수의 목마름을 대신 당하시고 죄값을 치러주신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이 목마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소스 되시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다시 회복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저수지에 있는 그 생명수를 마음껏 마시고 우리의 목마름이 해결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으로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 충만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후손들과 또 생업의 현장에서 저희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건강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